안녕하세요. 트렌드 분석가 김용섭입니다. 오늘은 의대 정원 늘어난 얘기 좀 해볼 건데요. 정원 늘어났다, 이것 때문에 어떤 갈등이 이거는 오늘 관심사가 아니고요. 의대 정원이 늘어나는 상황들이 주는 도미노죠. 이게 한국의 직업관, 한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사회적 태도, 관점을 어떻게 영향을 줄 건가를 한번 볼 건데요. 우리나라에서 의대 2006년부터 현재까지는 매년 전국의 의대 신입생 다 합쳐서 한 3,058명 이다가 올해부터는 2029년까지 매년 5,058명, 즉 매년 2,000명씩 더 늘어납니다. 우리나라에서 의대가 압도적인 인기죠. 대학 갈 때. 원래 그랬던 건 아니고요. 옛날에는 안 그랬습니다. 1980년대, 90년대, 과거에는 자연계, 전국의 자연계 최고 인기 상위학과를 보면요, 80년대만 해도 서울대 물리학과 많았습니다. 보시면 60년대부터 한번 거슬러 가보면요. 1960년대는 서울대 공대가 압도적 인기였죠. 그 당시 우리가 경제개발 계획 세우면서 중화공업 중심으로 육성하는 게 한국의 경제개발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학공학, 섬유공학 이런 쪽 전공한 사람들이 취업도 잘 되고 연봉도 높았습니다. 당연히 공대 인기 계속 갔죠. 70년대 중동 건설붐이 불면서 이제 중동에서 돈 버는 게 어마어마해졌죠. 그러다 보니까 기계공학과, 건축공학과, 토목공학과 인기 굉장히 많았습니다. 70년대 당시 수재들이 많이 갔다는 경기중학교 3학년들이 장래 직업 뭘 할 거냐, 1등이 엔지니어였습니다. 2등이 법관, 3등이 사업가, 4등이 외교관, 의사는 저 뒤에 있었어요. 80년대 전자산업이 태동했죠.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도 본격적으로 태동하기 시작했고, 이때 전자공학과 일자리 많았습니다. 연봉도 높았고요. 그래서 입시 사정표 순위에서 서울대 전자공학과, 기계공학과 이 자연계열 상당수가 웬만한 학교 의대보다 높았어요. 90년대 IT가 발전하는 시기, 이때 컴퓨터공학과 인기 엄청 뜨거웠죠. 이때도 서울대 공대 컴퓨터공학과, 전자공학과, 의예과가 좀 비슷한 수준이었었고, 심지어 의대가 없는 그 포항공대, 포스텍이죠. 카이스트 의대 없잖아요. 이런 학교가 웬만한 의예보다 높았어요. 커트라인이. 자, 근데 90년대 후반부터 달라집니다. 우리나라가 90년대 후반 IMF 금융위기를 만나면서 평생 직장 깨지고, 아, 직장 이거 다 의미 없다. 언제 잘릴지도 모르니까. 그러면 안정적으로 계속 일할 수 있는 평생 직업이 뭘까? 그렇게 해서 부각된 게 의사, 약사였죠. 그래서 의사, 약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90년대 후반부터, 말부터 공대보다 지방의대들이 역전을 한 거죠. 서울대 공대보다 지방의대들의 점수가 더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서울대 공대나 카이스트 다니다가 자퇴하고 의대 간다는 사람도 이때 많이 늘어났죠. 이때부터 지금까지 한 20여 년간 한국 사회에선 단연 의대가 압도적인 인기입니다. 지금 자료를 하나 보실 건데요. 1985학년도, 90학년도, 95학년도, 2000학년도, 과거부터 현재 22학년도, 23학년도, 24학년도 자연계열 전국의 상위 20개 확연히 보이죠. 8, 90년대까지만 해도 의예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공대들의 인기가 높았습니다. 그러다가 확실히 넘어와서 최근 수년간은 압도적으로 전국의 모든 공대를 제치고 의대들이 다 장악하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 의대 쏠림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의대 정원이 좀 늘어났다. 그러면 이제 공대생들이 대거 이쪽으로 또 오겠죠. 지금도 서울대, 연대, 고대 이 세 군데 학교, 뭐 소위 명문대죠. 이 세 군데 학교에서 자퇴하고 학교를 관두고 1년에 2,000명 이상씩, 이게 중간에 중도 탈락자라고 하는데, 이게 2018년도까지만 해도 세 개 학교 다 합쳐서 뭐 1,300, 400명, 그러니까 휴학하고 자퇴하고 하는 거 포함해서. 근데 2022학년도엔 2,100명 확 늘었어요. 상당수가 재수해서 의대 가려고 노리는 거죠. 그리고 비수도권 대학에 이번 정원 늘리는 게 지역인재 특별전형 이걸 강화할 거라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어릴 때부터 애들을 지방에 유학 보내는 또 서울 부모들이 생기겠죠. 해외 유학이 아니고 의대 보내려고 지방 유학 보내는. 그리고 뭐 의사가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여기에서 입지가 흔들릴 기존 의사들의 반발 뭐 당연하겠죠. 근데 이런 모든 걸 다 포괄해 보면요, 결국은 현재 한국 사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떠오르는 직업관은 돈 잘 벌면 되는 거고요. 나만 돈 잘 벌면 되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뭐 한국 경제의 미래? 솔직히 관심 없죠. 20년 전에 어떤 분이 한 얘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우리나라는 똑똑한 학생들이 법대나 의대에만 가려고 하는데 이대로 가다간 기술 경쟁력, 산업 경쟁력이 떨어지고 결국 국력이 쇠약해지고 만다. 이거 20년 전에 이건희 회장이 했던 얘기입니다. 실제로 한국이 60, 70년대, 80년대까지 공대가 압도적 인기를 가지면서 한국 경제를 이끌어놨죠. 지금 한국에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한국 기업들 대다수가 이때 성장한 기업들이죠. 한국 경제는 공대 기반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근데 90년대 말부터 2000년대 들어서까지 계속 최고의 인재들이 공대가 아닌 의대를 선택하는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최근 들어서 이 상황들은 더 심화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여기에 대한 대안이 좀 필요합니다. 과거에 왜 이렇게 공대가 인기가 많았나? 그만큼 일자리도 많았고 대우도 훨씬 좋았습니다. 의대보다 훨씬 더 좋은 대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 상황 자체가 바뀌어버린 건데요. 그래서 의대 진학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뭐라 그럴 수도 없는 게 우리 사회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우리 사회가 지금 갖고 있는 경제 기반, 한국 경제 기반은 대부분 다 과거에 만들어 놓은 기반입니다. 70년대, 80년대 성장시킨, 90년대까지 성장시킨 그런 산업들. 한국이 현재도 전 세계적으로 수출 많이 하는 항목들 보면요, 반도체, 자동차, 화학, 철강 다 옛날에 만들어 놓은 것들이에요. 그리고 다 공대 기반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한국에서 의대가 이렇게까지 정원을 늘리는 이유는 사실은 부족한 의사 인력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지방까지 닿지 않은 의료 범위를 좀 확대시키기 위해서 이런 공적인 의미로 했는데, 이 의대 정원 확대를 사적인 의미로 바라보고 이렇게 불나방처럼 달겨들어서 어떻게든 의대 더 가보려고 별의별 편법이나 애쓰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상황, 이걸 사실 막기도 쉽지 않은 상황. 결국 이래놓고서 한국 경제 얘기하고 한국의 미래, 한국 산업의 미래 얘기하기 어렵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그냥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한국 경제와 한국에 잘 나가는 기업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지금 모든 산업의 중심은 다 tech죠. AI, tech, clean tech도 그렇고 바이오 테크도 그렇고 미래를 끌고 나가는 대부분의 산업은 다 테크에 있고 공대에 있습니다. 한국의 유능한 인재들, 우수한 수재들이 공대를 가서 한국의 경제와 한국의 미래를 도모하는데 사실은 부모들도 선생님들도 조금 목소리를 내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어떤 직업관을 가지는 거 거의 전적으로 부모가 미친 영향일 수 있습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나만 돈 좀 안정적으로 잘 벌고, 이거 중요하죠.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가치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